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사과하는 표현에 대해서 한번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잘못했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이모티콘에서는 잘못했다 했을 때 이제 사과를 많이 꺼내 드는 편이에요. 그래서 어, 사과하는 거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캐릭터 그리고 앞에다가 사과 그린 다음에 이렇게 사과를 주는 듯한 모션을 취해도 되고요. 하고 뭐 좀 죄송한 표정 이렇게 하면 사실 완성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뭐 이대로 해도 되고 아니면 여기다가 뭐 죄송 이렇게 써도 돼요. 보통 이 정도가 어, 시안이 되겠죠. 음. 그래서 뭐 딱히 매력을 어필하는 용도라기보다는 그냥 사용성을 높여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필수 시안이니까 여기서 이제 움직이는 걸로 봤을 때 이제 뒤에 있던 사과를 앞으로 가져오는 걸로 한번 기획을 해볼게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얘가 앞에 있겠죠. 몸이 몸이 이렇게 앞에 있다가 정면을 바라보고 사과는 한 뒤쪽에, 뒤쪽에 이렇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과가 있다 칠게요. 이 상태에서 이제 이게 첫 번째 장면이고 이게 마지막 이렇게 놓고 설게요. 이제 이제 좀 더 정면을 보고 음, 음, 정면을 보고 이렇게 이, 이 상태로 이제 놔뒀다 칩시다. 이건 그대로 가야겠죠? 어, 이게 마지막 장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음, 저는 뭐 유지 지속 시간 좀 늘려볼게요. 십 설정 기준으로 했을 때 뭐 초당 프레임이 유지, 유지 속도를 한 유지 지속 시간을 사 정도로 주면은 약 영 점 오 초 정도 지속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 일 초가 생각보다 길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멈추는 느낌이 나요. 이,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빛을 줬으니까 마찬가지 어, 이렇게 되겠죠. 근데 지금 중간 동작이 없잖아요. 그래서 중간 동작을 추가시키는 방법으로 음, 우리가 모션을 짜요. 그래서 어, 일단은 뒤를 돌아야겠죠. 이 앞에 있다가 이 뒤로 돌아서 잡아야 돼요. 그래서 어, 일단은 잡는 동작을 먼저 그리면 이 손이 일로 와야겠죠. 그죠? 이 손이 일로 오고, 그리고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빨간 선이 그 전 단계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주고 이런 식으로 옮겨갑니다. 근데 여기서 이 동작도 되게 빨라요. 그죠? 그래서 일로 바로 돌아간 것도 되게 너무 동작이 빠르니까 이 중간 동작을 만들어 줍니다. 귀부터 가운데 그려주고 부피감을 유지시켜 주면서 유지시켜 주려고 노력을 하고, 일단 귀 살짝, 그 다음에 눈도 뭐 여기 이쯤 되겠죠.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손이 이 중간 동작이 있어야 돼요. 그죠? 이 정도만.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줍니다. 그러면은 음, 이 딱 잡아서 올려야겠죠? 여기서 잡아야 돼요. 잡아서 일로 앞으로 와야 되니까 살짝 들어서 앞으로 옮기는 걸로 하면은 이제 여기서 이렇게 들어야겠죠? 들어. 들면 이렇게 들죠. 눈도 살짝 올라가고 귀도 올라가겠죠? 그리고 사과를 이렇게 듭니다. 유지 지속 시간을 살짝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 이 정도, 하나, 하나, 두 개 정도. 이제 여기서 확 나버리는 느낌이니까 여기 중간 동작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마찬가지 중간 동작 이제 이렇게 잡아와야겠죠. 그래서 중간 동작을 그려줍니다.
여기서 얘, 여기서 얘 중간 동작도 필요하죠. 그래서 조금 프레임 많이 쓰는 것 같지만 제가 천천히 해서 그렇지 실제로는 뭐 그렇게까지 많은 동작은 아니다. 음. 네, 많은 동작은 아닙니다. 막상 모션을 지금 돌려보면 짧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좀, 음, 좀 잔소리 나중에 하고, 이렇게 이제 빛이 없죠? 이제 사과의 빛도 중간에 음, 이런 식으로 음, 되는 거죠. 근데 여기 뒤에가 좀 짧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뭐 굴어야 될 것 같아요. 주제부니까 주제가 되는 동작은 좀 길게 설정해도 됩니다. 어, 이제 이렇게 보면은 프레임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썼습니다. 많이 쓴 거 아니고요. 어, 여덟 개 정도 쓴 거고, 어, 모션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음, 그래서 여기다가 뭐 한, 뭐 눈물을 흘린다거나 무릎을 꿇는다거나 추가 동작을 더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한 열여섯 프레임 정도 쓸 수도 있고요. 어, 그래서, 어, 이제 움직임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이런 거 하실 때, 어, 너무 많이 그려야 돼요, 공이 들어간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한번, 어, 승인이 되고 출시가 되면은 다시는 고칠 수가 없잖아요. 어, 그러니까 서비스를 다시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뭐 에이에스가 들어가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음, 전혀 그게 아니에요. 그 뭐랄까, 공임이 많이 드는 게 아닙니다. 전혀 많이 드는 게 아니니까 스물네 프레임을 다 채워도 그 채울 필요가 없어서 안 채우는 것 뿐이지, 어, 제 생각에는 요즘 드는 생각은 스물네 프레임을 다 채운다고 해도, 어, 그게 큰 노동은 아니다. 어, 충분히 그만큼 당연히 해야 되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뭐 그리고 뭐 스물네 개 다 채우고 이렇게 한, 하면은 저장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움티는 막상. 그래서 제 요즘엔 스물한 개, 스물두 개 뭐 이렇게 해서 저도 마무리 짓는 편이고, 뭐 얘네 스물네 프레임 꽉꽉 채웠어요. 여덟 개 만들면은 두, 세 번 반복해서 이제 스물네 번을 채웠는데, 요즘에는 열여섯 번, 여덟 컷이면은 두 번만 반복해서 열여섯 프레임에서 끝나게끔 이렇게 작업하고 있거든요. 어, 그런 것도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캐릭터가 깔끔하게 단순하게 생기면 괜찮은데, 예를 들면은 제가 이번에 승인을 받은 애는 음, 요런 걸로 하거든요. 어딨어? 음, 여긴 없네. 스케치 있나봐요. 어, 제 육 비 연필로 했어요. 육 비 연필로 만든 캐릭터가 있어가지고, 어, 이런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리면은 이런 게 많이 남잖아요, 표현이. 그러면은 이 용량이 넘어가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기 나름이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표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음, 움직임 할 때, 그리고 이제 추가 뭐 팁이 너무 없으니까, 어, 이거 하실 때, 어, 이제 세 개를 제한하잖아요. 움직임을. 움직임 세 개, 스물네 개 중에. 그러면은, 어, 세 개를 제한하실 때, 어, 공을 좀 많이 들여 보세요. 당연한 얘기지만. 어, 세 개 다 빡빡 칠 필요는 없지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는, 어, 좀 모션을 좀 잘하려고 노력해요. 모션을, 어, 좀 공을 좀 많이 들여요. 정성. 왜냐면 한, 다 그럴 필요는 없지만 한 개나 두 개 정도 이렇게 해주는 게 어쨌든 실력을 좀 보여주는 거니까 어필하는 거죠. 어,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열심히 작업하시고 승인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